안녕하세요. 자연아 놀자입니다. 오늘은 불륜 현장 잡은 파출부 웃긴 말을 해볼란게 들어보셔. 남편이 직장에서 집으로 전화를 걸었다. 부인이 받지 않고 다른 여자가 받더니 저는 파출부입니다. 누구를 바꾸어 드릴까요? 하였다. 남편, 주인 아줌마 좀 바꿔주세요. 파출부, 주인 아줌마는 남편과 한숨 잔다고 방에 들어오지 말라고 하셨는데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남편, 피가 머리 꼭대기까지 솟구친다. 잠시만, 남편이라고 했나요? 파출부, 예, 야근하고 지금 오셨다고 하던데. 남편, 잠시 생각하더니 마음을 가다듬고, 아주머니, 제가 진짜 남편입니다. 그동안 수상하다 했더니만, 아주머니, 간통 현장을 잡아야겠는데 좀 도와주세요. 제가 사례는 하겠습니다. 파출부, 아니 이런 일에 말려들기 싫어요. 남편, 100만 원 드릴 테니 좀 도와주세요. 한참 뜨거울 때 몽둥이를 들고 몰래 가서 뒤통수를 사정없이 내리쳐서 기절시키세요. 만약에 마누라가 발악하면 마누라도 때려 눕히세요. 뒷일은 제가 책임집니다. 성공만 하면 100만원, 아니 500만원 드리겠습니다. 제발. 파출부는 잠시 생각하더니 한번 해보겠다고 했고, 잠시 후 으아! 깨파! 하는 소리가 나더니 숨을 가쁘게 몰아쉬면서 파출부가 다시 수화기를 들었다. 파출부, 시키는 대로 했어요. 둘 다 기절했어요. 이젠 어떡하죠? 남편, 잘했습니다. 제가 갈 때까지 두 사람을 묶어두세요. 거실 오른쪽 구석에 다용도실이 보이죠? 그 안에 끈이 있으니 가져오세요. 빨리 하세요. 깨기 전에.
파출부 주위를 한참 둘러보더니 다용도실이 없는데요. 남편 잠시 침묵이 흐르더니 거기 4567 89XX 아닌가요? 이런, 잘못 걸었네요. 죄송합니다. 수고하세요. 파출부 아유, 이런 님이 씨부럴로 난 어쩌라고. <laughs> 참 웃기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